파란 하늘 아래로 햇살이 담뿍 내려앉습니다. 이 햇살 덕에 올해 농사도 결실을 앞두고 있죠. 그런데 더 보람 있는 농사가 있습니다.
이제 나이 들면은 자식들 다 떠나고 외로운데 딸내미 옆에 와가지고 짹짹짹짹 거리기라도 하고 부러워해 놈들은. 얼마나 좋아?
그래요.
그지?
큰 욕심 없이 그저 하늘이 주고 땅이 내어놓는 만큼만 받자, 그 생각으로 평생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자식 농사도 지었죠.
논 보면은 세월이 얼마나 빠른 걸 알 수 있다니까. 벼 자라는 거 보면은 고추 딸 때 되는 거 보면은 세월이 빠르다 그렇게 싶어. 왜 나만 늙었어? 왜 안 늙어? <laughs> 늙었어 세상에. 암이라는 말이 아무리 기술이 좋아졌고 또 의료가 발전했다고 해도 너무 무서운 병이잖아요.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그렇게 떠나더라도 떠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더 있었던 것 같아요.
한평생 넘어야 할 고비가 얼마나 많을까요? 그중에 큰 고비 하나를 넘고 다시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온 은주 씨. 그녀의 인생 여정을 만나봅니다. 눈부신 낙조의 아름다움을 담은 바다. 한 해 수고가 황금빛 결실이 된 들녘. 그리고 마을을 포근하게 품어주는 산이 있는 여기는 충청남도 보령입니다.
야, 이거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와야지.
선크림?
응.
아빠는 선크림 발랐어?
아, 나는 그래 상관없어.
이렇게 이렇게.
원래 검은 아저씨는 검어도 되는데.
그치? <laughs> 이렇게 잘 발라야지 이렇게.
아이고, 오늘 아주 장가 갈 때 말고는 최고네 아주.
아니요, 그러지 마요.
<laughs> 아니 안 발라도 되는데.
응. 아, 이뻐야지.
응?
이뻐야지. 이쁜 얼굴 꺼실럴라.
다 늙었어 이제 나도.
봄에는 며느리 내보내고 가을에는 딸 내보낸대요.
응.
근데 끄실르면 들어서 이쁜 얼굴을.
그러면 이게 덜 독한갑이다.
그렇지. 그러니까 딸 내보내지.
유쾌한 은주 씨 가족이 도착한 곳은 작두콩밭입니다.
근데 이게 신기하지 않아?
글쎄 말이야, 이거.
진짜 바람이 찬바람이 싹 불잖아?
응.
그래가지고 비염이 코가 찍 나오면은 작두콩이 다 여문다?
응, 그치. 여물어 갖고 충분히 많이 들어오지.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응.
어떻게 이게 필요할 때 이게 딱 여무냐고.
그러니까.
그게 바로 자연의 신비로움 아닐까요? 작두콩은 민간에서 비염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어쩜 그렇게 딱 맞춰서 찬바람 불고 콧물 나기 시작할 무렵 수확을 하는지. 그런 걸 보면 자연은 정말 우리가 필요로 할 때 맞춰서 기꺼이 그걸 내어주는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작두콩을 결정했던 건 아니고요. 처음에 동네 어르신들 것들을 팔아들이다 보니까 작두콩의 수요가 느껴졌고요. 판로가 먼저 개척되고 괜찮은 아이템들을 알게 돼서 작두콩 농사를 짓게 되었는데 경작 시기가 좀 짧고요. 그리고 손이 많이 가지 않고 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은주 씨가 농사를 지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죠. 국어 선생님으로 학교에서 아이들과 보내는 하루하루가 즐거웠습니다.
고등학교 교사로 7년 정도 있었거든요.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거 되게 행복했는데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었어요. 누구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 어떤 곳에서는 저를 만나는 게 그 사람들에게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갔습니다. 이집트, 키르기스스탄, 중국, 몽골.
그곳에서 있는 동안 행복하고 즐거웠거든요. 근데 한국에 잠깐 들렀는데 제가 이제 아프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비자발적으로 부모님 계신 곳에 요양차 이제 오게 된 거죠.
그렇게 은주 씨는 20살에 떠났던 고향으로 30을 훌쩍 넘겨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엔 언제라도 은주 씨를 향해 두 팔을 벌려주시던 부모님이 계셨죠.
교사를 그만둘 때도 정말 잔소리 한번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아파서 돌아왔을 때도 저를 더 눈치 봐주셨어요. 그리고 저한테 용기를 주려고 많은 것들을 도와주셨고 지금도 도와주고 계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움츠려들고 방에서 잘 나가지도 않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엄마가 용기를 주려고 저를 자꾸 바깥으로 꺼내주고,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 거 이것저것 또 팔아드리고 그런 일들이 시작된 것 같아요.
고향엔 은주 씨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았습니다. 남의 일로만 생각한 농사에도 소질이 있었죠.
아니 그런데 이 피를 아빠 이걸 왜 다 뽑는 거야 근데? 그냥 안 뽑아도 되잖아.
아니, 뽑이야 이게 내년이고 오고 아니야.
내년은 얘기할 것도 없고.
그래?
아직 모르는 게 더 많지만 농사 재미만큼은 알 것 같습니다.
3년 전에 벼 한 1,500평짜리 3개 정도? 이게 한 1,500평 되거든요. 그렇게 샀어요. 사서 저 아직 잘 농사 짓는 거 잘 모르니까 부모님이 많은 부분 도와주시죠. 이제 아빠 오늘 뽑으면 이제 끝인 거잖아.
그렇지, 끝이요 이제.
그지지.
그지?
더 이상은 아니요.
이제 벼 베면은 그래도 벼 베면 이제 벼농사는 끝나네.
그렇지 뭐.
부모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엄두도 내지 못했을 일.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부모님은 늘 든든한 울타리죠. 그리고 그 울타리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딸을 보며 어머니 아버지는 생각합니다.
아, 소중한 딸이지요. 더군다나 그 아팠다가 저렇게 밝게 하는 거 볼 때마다 감사하고, 그래서 어떤 때 이렇게 좀 마음이 이렇게 무슨 말을 하려겠다가도 아우, 내가 있는 동안에 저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신나게 하니까 뭐든지 하라고 하면 잘해주고 있어요.
고향 와서 있는 건 좋지만 와서 지가 어떻게 해요. 지가 와서 논도 사고 헌지서 농사 짓는다고 또 하니까 그러이라고서 내가 뒤는 봐줘가면서 그냥 하는 거죠. 아이, 저 성하게 몸이 건강하게 지가 활발하게 하는 게 제일 좋죠 뭐.
건강하지, 그치?
딴 거보다.
어디서 이쁜 신랑 좀 데리고 오면 더 감사하고.
예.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
네?
하라고 해야지.
처음에 아파서 부모님 곁에 왔을 때 나 하나도 건사할 수 없이 부모님에게 짐이 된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들이 지나고 부모님에게 걱정 끼치지 않을 정도의 삶을 살게 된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런 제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제가 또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감사한 것 같고요.
다시 당신들의 품으로 돌아온 딸이 건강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부모님은 그 품을 따뜻하게 데워놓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모님과 든든하게 힘이 되어준 고향 덕분에 은주 씨는 돌아오길 참 잘했다 생각합니다.
처음에 귀농과 관련된 그냥 시골 부모님 집에 있는 게 아니라 더 이런 쪽으로 나의 어떤 일이 된다고 생각했던 건 청년 창업농 제가 일기인데 100만 원, 90만 원, 80만 원 해마다 3년 동안 지원을 받게 됐고요. 그 후에도 이제 농업기술센터를 통해서 귀농 관련된 팀에서 여러 사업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몰라서 그렇지 가서 보면 요 영농의 흐름에 따라서 필요한 것들을 지원해주는 사업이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생물들을 판매할 수 있는 택배 상자 지원부터, 그리고 나중에는 이거를 가공할 수 있는 지원들까지 다양한 것들을 좀 규모에 따라서 적은 금액도 있고 조금 더 큰 금액도 있고 이런 지원들을 받았던 것 같아요.
가을에는 부지깽이도 뛴다고 하죠. 밭으로 논으로 쉴 새 없는 은주 씨가 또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마을회관 가고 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본 분들이라 자식들 다 나가고 제가 동네 <laughs> 딸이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은 햄버거 같은 거 사다가 같이 드시기도 하고, 오늘은 땅콩이랑 수확한 거 어떻게 판매가 잘 되고 있는지 그냥 놀러도 온 겸 겸겸이 왔어요. 그럼 어쩌겠어?
예.
다 그러고 사는 거래요.
우리 어머니도 그렇게 하고 사는 거요, 다다.
그니까.
이렇게 오등 같고.
어른들 틈에 앉아 땅콩을 까는 은주 씨 모습이 아주 자연스러운데요.
아니 근데 진짜 그래요. 나는 뭐 같은 거 할 때
세대 차이도 없이 대화도 잘 통합니다.
왜 나만 늙었어? 왜 안 늙어?
<laughs>
아이고. 나만 늙었어 세상에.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지?
엄마 그만큼 딱 부르는 게 잘 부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길게 부르면 별나요, 그지?
아, 여기서 커갖고 다 정들어갖고 그래갖고 저렇게 나가 객지 가서 그냥 번창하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장사도 잘하고 서비스도 좋고 뭐든지 좋아. 씩씩하고.
못하는 거 없이 다 잘하고 이쁘기도 하고 똑똑하고 아무데다 갖다 놔도 대우받게 생겼어. <laughs>
언제? 엄마 닮았어? 우리 아빠는 안 닮았고? <laughs> 엄마 닮았어? 똑똑하게.
국회의원 정도는
그렇지. 진짜로 막 해먹었지 막. 그 딸이 잘 돼가지고 그 딸이 집안을 일으킬 텐데, 그치? 그러니까 부모들이 고생해서 다 자식 가르쳐 주니까 부모처럼 몸으로 고생해서 살지 말라고, 그치? 그러면은 그거 밤이랑 은행 그거는 어떻게 팔어?
응. 팔로 네가 좀 해주면 안 되니?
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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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팔아줄 테니까 농사만 그러면 잘 지어봐봐.
알았어.
알았어?
응.
좋네.
어릴 때부터 어른들과 친했던 은주 씨. 그런 은주 씨가 다시 돌아왔을 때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은주 씨를 보듬었죠.
친할머니가 엄청 건강하게 장수하셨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까지 제 방에서 같이 살았어요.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시골에 살면서 어른들한테 예쁨 받고 사랑받았던 기억들이 그냥 어려움 없이 스스럼 없이 어른들한테 다가가요. 이제 여기는 시골이니까 자녀들이 장성해서 도시로 나가니까 내 딸 같은, 그리고 내 막내딸 같은 그런 저의 존재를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사랑해 주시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7년 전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은주 씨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땐 답이 쉽게 떠오르지 않았죠. 그런데 할 수 있는 일은 뭐든 해보자 결심하고부터는 할 일이 많아졌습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머뭇거리지 않았죠. 오히려 도전은 은주 씨에게 희망이고 설렘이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건강하게 하고 마음을 즐겁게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그중 하나가 동네 어르신들이 정성껏 기른 농작물을 대신 팔아드리는 거였습니다.
SNS는 제가 직접 하라고 해요. 글을 쓰는 것도 그리고 사진 찍는 것도 되도록 제가 다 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동네 할머니들이 조금씩 농사지어서 길에서 파시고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걸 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좀 본인들이 파시는 것보다 비싸게 사드리고, 그거를 제가 이제 팔려고 하니까 이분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의 이야기를 좀 전해야 되겠다. 이분들에게 물건을 사지 않고 이분들의 이야기를 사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순간들을 제가 찍고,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제가 적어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5시까지 계속 일꾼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애기랑 농장에서 조금 시간 보내다가 보통 8시 정도에 저녁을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계속 쭉 지었거든요. 지금 70이니까 40 올게 딱 5년 되나?
정성을 다해 농사짓는 농민들과 믿고 먹을 수 있는 걸 찾는 소비자들을 위해 은주 씨는 늘 진심을 다합니다. 잘할 수 있는 게 또 없을까 고민도 계속하죠.
여보세요?
성희 씨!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어케지네.
루꼴라 요즘에 이제 첫입 수확하기 시작해가지고.
응. 아, 방울토마토랑 루꼴라랑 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
네.
월로 한 번씩? 이걸 사람들이 받아볼 수 있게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네네. 요즘 샐러드 많이 드시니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진심을 전하고 싶을 때 정성을 다하는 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죠. 그래서 글자 하나에도 정성을 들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농부를 믿고 농산물을 구입하시게 할 수 있는 좀 새로운 소비의 방향이 좀 열렸으면 좋겠다. 농부의 이야기를 소비자들에게 전달해 주는데 그것을 글과 영상으로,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엽서도 제작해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택배를 어떻게 포장해야 되는지 그런 걸 가르쳐 드린 다음에 소비자들에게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팔아드립니다.
보령은 바다와 산과 들이 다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팔 것도 많고 살 수 있는 것도 많은데요. 이번에 은주 씨가 팔려고 하는 건 제철을 맞은 바다 먹거리입니다. 뭐가 좋을까? 직접 보고 고르기 위해 가까운 수산시장을 찾았는데요. 은주 씨의 매서운 눈과 깐깐한 기준을 통과한 건 과연 뭘까요? 꼼꼼하게 살펴보고요. 이것저것 물어도 봐야죠.
자주 와요. 왜냐면 진짜 맛있을 때 사다가 이것들을 고객들한테 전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그때 사다가 레시피 연구하기도 하고.
가장 맛있을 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찾기 위한 은주 씨의 노력이죠.
요즘 새우 어때요? 제일 맛있을 때 해야 되잖아.
지금이 제가 봤을 땐 딱 새우 하기에 딱 좋은 그 가격대고 새우철이고 그 새우 미수도 가장 좋고 그리고 소비자들이 가장 사기에 가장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하는 시기거든요.
아.
은주 씨에게 대충이란 건 절대 없습니다.
색깔부터가 조금씩 차이가 나요.
믿어주는 소비자들을 위해 어느 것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죠.
봐봐요. 물이 떠오르면서 이제 다시 새우들이 위로 떠오르잖아요. 도시 분들은 사실 이 어떤 제천 수산물이 보령 지역에서 나오는지 사실 잘 모르시거든요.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고 SNS 활동을 해주시면서 관광객들도 오셔서 SNS를 보고 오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다음 주에 봐요.
네.
네.
다음 주에 2kg씩 받자고요.
2kg, 오케이, 좋아. 최소 2kg.
네, 최소 2kg부터 시작해서 받자고요.
이게 지금 최소 이 상자가 2kg니까.
이게 2kg, 예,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갈게요. 네.
직접 보고 꼼꼼하게 골라온 새우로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할까요?
지금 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할 건데요. 이제 오늘은 새우 할 거예요. 새우 아침에 어항에 가가지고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 새우 요즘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 이런 거 가르쳐 주는 거 하려고요. 오늘은 라이브를 새우 요리로 한번 해볼까요? 라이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우예요, 새우. 요거. 근데 요즘이 제일 좋을 때래요. 와, 이거 현지 사는 flex가 뭔지 아냐. 이런 거다. 집에 후라이팬 있다. 하실 수 있으세요. 세 번째 뭐 하다? 손 있다. 하실 수 있어요. 다 있죠? 그거 없는 사람은 포기하세요. 남이 요리하는 거 보는 거 너무 스트레스다 이러면서 그런 분도 보고 계신데 오세요. 맛있는 거 해 먹읍시다. 인생 뭐 있어.
새우를 파는 건지 친구랑 얘기를 하는 건지 아무튼 유난히 즐거워 보이죠? 이렇게 맛있게 만드는 걸 보고 있으면 단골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가을바람에 향을 담아서 있잖아요. 이 치즈는 뭐예요? 덩어리 치즈들이 많이 팔아요. 뭐 파르메산이라고 써있는 애들도 있고 그라나 파다노라고 써있는 애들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중에 그냥 아무거나 사세요.
사실 은주 씨 자신도 내가 이렇게 말을 잘했나 처음엔 놀랐다고 합니다.
그냥 사랑하는 이야기도 하고 오늘의 이야기도 하고 이러니까 좋아하세요. 좋아하시고 그런 좋아하는 마음이 소비로 연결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새우를 파네? 사야겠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런 것들을 맛있는 거 가르쳐주네? 나도 저거 먹어볼까? 이런 마음으로 호응해 주시고 그런 것들이 또 함께 판매로도 이어지고 이런 것들이 재밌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행복하게 맛있는 거
그러고 보면 행복 참 별거 아니죠?
알겠죠?
은주 씨의 바쁜 하루는 그 뒤로도 계속됩니다.
그 센터 앞에나 이런 데다가 좀 이렇게 차려놓고 이분들이 뭐 만든 것들 시식하게 하는 거. 걔 누구지 걔?
분위기가 화기애애한데 어떤 만남인가요?
걔 만화 그리는 애 있잖아. 지역에 있는 경영체를 가지고 있는 젊은 농부들이 함께 모여서 변화하는 식습관에 맞는 뭐 레시피들도 서로 같이 공부하고 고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SNS 사진 촬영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그 이야기를 담아서 올리고 뭐 그런 거 같이 공부하고요. 그리고 브랜딩, 요즘에는 퍼스널 브랜딩도 다 있어야 되고 자기 브랜드도 브랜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서로 공부하고 국민들을 이야기하고 그런 모임입니다.
보령시에서 젊은 농사꾼들을 위해 마련한 프로젝트. 여기서 은주 씨는 가공품 레시피에서부터 팝업 스토어 운영까지 노하우를 가르치고 있죠.
무슨 열매 맺는 삶 막 이런 게 나오거든. 근데 괜히 잘 되는 게 아니구나.
도움이 되기도 하고 제가 요리를 진짜 싫어하고 진짜 못하는데 이제 생전가도 먹을 수 없는 음식을 이곳에서 배우게 되고 하니까 유익하기도 하고 또 이제 지인들 초대해서 먹어볼 수도 있고 해서 유익했던 것 같아요.
SNS 활용 같은 것도 많이 배우게 됐고, 뭐 동영상 편집, 사진 촬영, 뭐 레시피 개발 이런 걸 많이 하게 돼서 그 전보다 그런 능력들이 많이 올라가게 됐고 앞으로도 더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계기가 되었어요.
우리는 어르신들하고 다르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우리가 도시에서 경험했던 것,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골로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왜 못했어? 아이디어가 있어도 돈이 없어서 못했잖아요. 그런데 너가 시골에서 열심히 할 수 있다면 도와줄게 하는 게 귀농귀촌팀 진짜 잘 돼 있고요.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교육들도 우리가 필요한 거 웬만한 건 다 갖추어져 있으니까 너무 쫄지 말고 내려오셔라. 오랜만에 이거를 그럼 한번 펼쳐보게. 내가 보니까 그래도 우리 총무님이, 우리 총무님이 총무할 때가 지금 그리워 죽겠어.
은주 씨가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고 있는 일이 또 있는데요.
그렇구나. 아니 무슨 어제는
엄마 같은 분들과 하는 SNS 수업입니다.
그러니까 그거가 시작인 것 같아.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지나가던 걸 어머 예쁘다 찍어놓고, 그리고 어머 저런 게 있네 찍어놓고. 진짜 신기한 게요. 아빠가 밤을 줍는 데 있잖아. 이렇게 찍었다? 이렇게 찍었다. 근데 이게 내가 핸드폰을 갖고 다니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 순간을 소중하게 담아놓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면 지나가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치?
여기에 대해서는 하나도 몰랐는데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와, 진짜 막막했는데 배우는 과정을 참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잘 가르쳐 주셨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 삶의 어느 정도의 그 은인이 된 것 같은 그런 참 생각도 들고.
저는 사실 SNS라는 걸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 마음이 건강하게 외롭지 않게 그냥 삶을 재밌게 사실 수 있는 것들을 나누는 걸 되게 노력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보다는 젊지만 저도 이제 늙을 거잖아요. 그러면 늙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면 이런 얘기 해드려야지, 이런 걸로 행복하게 해드려야지, 그분들이 이걸 가지고 그렇게 해봐야지 하는 거에서 또 제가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예전에는 어렴풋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봄부터 열심히 곡식을 키워냈던 들판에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1년 내내 모를 심고 물을 대고 피를 뽑고 그리고 추수를 해서 얻게 되는 건 곡식만이 아니겠죠. 아마 그 사이 우리는 마음도 길러냈을 겁니다.
긍정적으로.
맞아.
근데 우리 의사가 그 얘기는 했어. 이게 잘 낫고 그런 것 같다.
맞아.
그건 사실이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아프게 된 것도, 그리고 초라한 모습이지만 부모님 곁에 오게 된 것도 덤으로 사는 삶이고, 사실 지금도 완전히 무슨 건강해져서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후회 없이 미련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죠.
살다 보면 원하지 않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뜻하지 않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우리 몫이 아니죠.
어떡해. 눈물 나도 돼요? 아프고 무서운데 부모님 걱정하실까 봐 안 아픈 척하고 안 슬픈 척하고 씩씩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은주야 장하다. 이제 더 행복할 날들만 남았으니까 더 이곳에서 많이 사랑받으면서 열심히 살자. 네.
날씨도 늘 좋을 순 없죠. 눈비가 사납게 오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먹구름 지나가면 하늘이 더 맑게 빛나듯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큰 고비를 넘어 더 빛나고 있는 은주 씨의 삶을 응원합니다.
두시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며 조금.